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저 이거 제가 이거 도핑 다 올리면 bind 제가 걸게요.
해보죠.
돌진 보고.
네.
링카 on off 일단 꺼두시고.
네.
링카 껐어요 지금.
네.
꺼 놨어요.
PC방의 힘 보여주나?
킬 때 켜달라고 해. 뭐야, PC방 갔어?
예. 오케이, 빠르다.
진심이구나.
저게 바로 PC방?
자, 이제 검기 보고.
음.
네.
Bind 걸었어요.
예. 이렇게 썼는데.
저희 늦게 올라간 것 같은데?
그래, 올라가 있어요, 지금.
늦게 쓴 것 같은데?
제네브 작소 저 평딜 더 할게요.
저도. 자, 이제 검기 봐야 돼요, 이제.
나 180인가?
저는 170이에요, 지금. 오늘 찍었어요.
오, 저 갑자기 렉 걸려요. 이런 적이 없었는데?
검기? 안 오나?
엄청 버벅거린다. 튕길 것 같은데? 불안하네.
지금 죽대는데?
어, 이 불안감 뭐지?
평딜 좀만 더 해주죠.
에이, 설마.
Bind 한 빼야겠다.
심상치 않다.
오른쪽에 팀 있어요.
오케이.
아 이건 좀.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건 너무 억한데?
잠깐만, 잠깐만. 나 왜 이렇게 렉 걸리는 거야?
제발, 제발. 나이스. 해도 살렸다.
이거 풀렸나? 다 껐는데 다른 창. 어, 풀렸다.
오케이.
어?
누구 죽었는데?
카톡 한 100개 띄워놓고 있었더니 게임이
크스님, 크스님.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돼요.
멈추더라. 데카 관리.
해도 쿨 돌면 캐도 쿨 드릴게요.
여기 게이지보다 데카가
저 bind 없어요?
아직 멀었어요. 1분 남았어요.
오케이.
파괴 빼시고.
저 한번 뺄게요.
파괴, 파괴, 파괴.
콜 한번 뺄게요.
해도 쿨 10초 남았어요.
검기 날라가요, 검기.
아니 좀 좋지 않은데 위치가?
천천히 빼야겠다, 이거.
해도 터지는 거 아니겠지?
형들 조금 더 해야 돼요.
네.
와, 이거 뭐야, 이거. 기사님 해도 드렸어요.
아이고, bind 한번 걸렸다.
제발 살려줘. 어, 살았다. 형들 좀만 더.
오케이.
이거 27분 정각에 크즘님이 bind 던져주세요.
아 게이지 좀 안 좋은데. 오 해도 터지겠다. 에이 내 해도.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해도 뺐잖아요.
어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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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거 스턴 때문에 200을 동시에 맞는 판정 나는데?
이거 bind 곧 넣어야 돼요.
Bind 그냥, bind.
Bind 지금 넣으시고
아, 어이가 없네. 저거 두 개 동시에 기동 맞는 판정 나네.
넘겨주세요.
운도 없지.
나이스.
어쩔 수 없죠.
넘겼고
아, 어이없다.
천천히 해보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첫 bind 걸게요.
네.
어우.
아, 어이없네.
와, 씨. 1페가 제일 어렵다.
그래도 2패가 그나마 할만하니까 해봅시다.
네.
저 이거 돌진 보고.
레이저 조심, 처음 시작.
아직 안 됐어요, 저.
레이저.
레이저.
아이고.
아, 레이저 맞았어.
로딩 다 됐나요? 아직 안 됐네.
네, 됐어요, 됐어요.
이거 줄기 보고 걸게요. 디버프 올려주시고. 걸었어요.
아, 레이저. 오케이.
아,
아이고.
아,
운도 없지.
이거 없네.
이게 걸리네.
프레이가 없는데? 아, 있구나. 아, 이건 끝난다. 자, 레이저 봐야 돼, 이제 또.
해도 리필했어요. 레이저 조심.
이번에도 오른쪽 어그로 잡아볼게요.
레이저 봐야 돼, 이제 또. 레이저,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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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딜 보고. 어그로 잡는 중.
오케이. 젤 썼어요. 젤 썼어요.
레이저.
레이저.
풀린 듯. 아니다. 젤 썼어요.
레이저.
레이저. 와.
아이고.
젤 썼어요.
레이저.
40초에 bind 한번 던져보실래요, 어머니?
네, 펠. 저 bind cool이에요, 지금. 아, 오케이.
던졌어요, 던졌어요, 던졌어요.
아마 내성일지도?
저항이네.
몇 초 저항인가요?
저항이.
1초요, 1초, 1초죠.
그러면은 이거 패스하고 그냥 한 번 바로 극딜 할게요, 이따가.
네.
네. 파괴?
아이언 준비.
레이저.
아이고.
아이고, 나 파이 못하겠다. 죽겠네.
저,
나비, 쇼다 걸게요. 쇼다 걸었어요?
가운데 팀.
하나,
리나.
아, 근데 이거 해도 받았는 거 링카 날리면서 해야 되니까.
둘, 세 번.
아, 그러네.
아, 이건 안 좋네.
해도는 자정에 쓰는 게 좋긴 한데.
그러니까. 다음에 갈 땐 저장 쓸게요.
쓰시고, 한 번, 두 번, 세 번.
링카 슬슬 준비하셔야 돼요.
그 팀 사라졌어요.
오케이.
루틴 다시 깔았어요.
오케이.
한 번,
지금 링카 터쳐주세요.
두 번, 세 번.
이번엔 빠르게 갑니다.
네.
세 번. 링카 다 터치고 파괴 도시면 가운데 왔을 때.
아씨, 아이. 해도 때문에. 됐다. 링크 터졌어요.
가운데 왔을 때 전현성 bind 걸었나?
저 지금 bind 걸렸어요.
키아님이 bind 걸어주세요.
네.
지금.
걸었어요.
이게 3타 복, 걸었으면, 1타 극딜.
아이고.
이거 2타 나와요, 바로.
이거.
네.
조심하셔야 돼.
가운데 팀 깔았어요.
해도 날려먹으면 아깝긴 하다. 어쩔 수 없지만.
2타까지는 봐도 돼요. 2타, 이제 안 나오네? 패치됐나 보다, 이거.
씹혔다.
한 번, 두 번, 세 번.
1타.
와우.
이거 무적기?
네. 아니야. 파해 아닌가?
아, 파이, 오케이.
아, 파해 목적으로 하고 무적기 쓰죠.
파해 목적.
한 번,
그래서 좀 이따 쓸게요.
2타.
두 번, 세 번.
이번 주 8일이었죠?
네, 파해 목적, 파해.
아이고.
오케이.
자, 슬슬 이제 또 가운데.
아니, 이번에 오늘 체력 왜 이렇게 많이 까냐? 마약 쓰
그러게.
와, 존나 센데요, 파티?
하나, 둘, 세 번.
아, 진짜 풀도 안 들고 왔네.
숙이고, 숙이고. 기둥 생겼어요. 이거 파괴, 이거는 무적기 써야 될 듯?
네, 무적기 써야 될 듯.
무적 써야 돼, 이거. 무적 써야 돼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아이고, 크스님 데카 두 개.
어?
이거 사리면서.
너무 걸렸는데? 너무 걸리셨는데.
이거에도 파해 봐야 돼요.
오케이.
네.
이거 좀 위치가 안 좋았다, 중간에. 이거 조심하시고.
오케이, 나이스 밀격. 이거 가운데에서 보죠.
네.
노루 두 마리입니다. 그거 생각해주세요.
이거 제가 다 지울게요.
오케이.
네.
네.
가운데로.
확인.
밀격 조심.
오!
오른쪽.
어?
오케이.
죽여요.
나이스.
오케이.
넘겼다.
좋습니다.
왼쪽.
쇼다 넣었고. 37초 입장.
노루 어그로 줘요.
앞으로 노루, 이거 앞으로 잠깐 갔다가.
노루 어그로 줘요.
수비 준비.
아직 구슬 5초 남았어요. 노루 어그로 좀 빼줘.
오케이. 일단 이거, 오케이.
지금 사이드로 빠지셔야 돼요, 이제.
네.
구슬 주면은 가운데로 갈게요.
이제 구슬 지우기 시작할게요.
어그로 빼려고.
받았어요.
자.
어쩔 수
가운데 거 하나 안, 지워놨다.
오로 어그로 빠져요.
노루 어그로 줘요.
아이고.
구슬 5초 전.
오케이.
3, 이제 나와요. 다 지웠어요. 좀 늦게 터지는데 왜 이러지?
네.
프리드 6스택.
어 이거.
아, 세렌 어그로가 나구나, 이거.
노루 하나 제가 저 어그로예요.
구슬 나옵니다.
오케이.
바로바로 다 지울게요.
노루 오른쪽으로 가요.
다음 구슬 39초. 데카 관리만.
노루 어그로 저 아니에요.
네.
네. 오른쪽으로 가요 둘 다.
노로 어그로 최대한 빼는 중. 나 왜 피가 달지? 어? 버그다. 나 뭐지?
아, 세렌.
나 프리드 6stack인데 피격이 되는데?
노루 어그로 줘요.
좀 레전드네.
구슬 언제 나오죠?
아니 그러니까 근데 피가 달진 않아요. 게이지가 찬다거나. 근데 피격이 되네? 구슬 이제 나와요. 다음 구슬 8초.
자, 아래 조심.
다 지웠어요.
아, 게이지 많이 쌓였다.
구슬 나옵니다.
오케이.
생티티로 지워요.
노루 오른쪽으로 가요, 한 마리.
54초 다음 구슬.
저 아니에요. 노로 저 아니에요. 오른쪽으로 go, 오른쪽으로 다.
노루 최대한 센터로 빼고 있긴 한데 잘 안 풀리네.
오케이. 저도 지금 하는 중.
구슬 나와요.
오케이.
지금 가운데 오시면 안 돼요. 다 지웠어요. 다음 구슬까지. 다음 구슬 마지막 구슬.
오케이.
40초.
어그로 나네.
이거는 파회?
무적기.
오케이. 아, 무적기, 무적기, 오케이.
무적기, 무적기.
아우씨, bind 걸렸다.
다 지웠어요. 무적기 준비.
맞으면 안 되네.
오케이. 크스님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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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나이스.
네, 레이저 좀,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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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레이저 쏟아 넣었고 bind 걸게요. 걸었어요. 극딜 go go.
제발 이번에 레이저.
근데 레이저가 가운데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라서 어쩔 수가 없음.
아, 또.
아이씨.
아, 그래도 이번에
구조적으로 <laughs> 그렇게 돼 있어서.
이거 게이지 관리 좋아요, 이거.
12초에 bind 끝났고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17분 40초에 오몽 bind 17분 40초.
아, 그래도 이번에 끊기진 않았다. 완전히 다.
17, 1735, 오케이.
이렇게
숙이고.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나 뭐 이상한 버그 걸려있는 것 같은 지금. 계속 왜 피격이 되지?
찌르고.
존나 불편하네.
레이저, 레이저. 아, 레이저란다, 이거, 저거. 찌르고.
이제 레이저 쓸 것 같은데.
레이저 곧 쓸 듯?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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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레이저.
나이스, 좋아요, 다들.
바깥쪽으로 끌어볼게요.
찌르고.
해도돼서 2분.
찌르고.
이렇게 돌면 그 내성 끝나면 말해주세요. 해도 안 쓰고 있을게요.
네.
7분 40초입니다.
자, 이제 레이저 또 봐야 돼요. 찌르고.
레이저 맞았네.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찌르고. 찌르고. 레이저 또 봐야 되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오케이, 찌르고. Bind 어떻게 하나요?
7분 40초 아직 멀었으면 15초 남았어요.
오케이.
네.
레이저.
찌르고.
이거 레이저 보고 갈게요.
오케이.
지금 거시면 돼요.
네, 걸었어요. 깽님 해도 전 끝나셨나요?
아, 1분이요.
1분 확인. 확인 가서 쓸게요.
이번 거 파괴예요.
네.
오케이. 자, 이제 가운데로 슬슬 모이죠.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찌르고.
레이저 안 쓸 거고 파일 무조건 봅니다 이번 거. 세렌 아래, 세렌 아래, 세렌 아래.
오른쪽.
이 새끼 왜 backstep 써?
어이구!
아, 이거 나 머리 나갔나 보다.
벌써. 아니, 아예
아, 일단 천천히 집중, 집중, 집중. 두 번. 세 번.
전현성 backstep 쓴 거 같은데? 아닌가?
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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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썼어요. 저 숙였어요. 저 녹화 땄습니다.
아 그래? 누가 뒤로 갑자기 꺾었는데?
그러니까요. 저 아님, 이거 마라벨 입은 사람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깨기만 하면 되니까.
오케이.
15분 50초에 bind 걸고 끝낼 겁니다 그때.
숙이고.
네.
한 번.
그스님은 최대한 데카
한 번,
두 번.
관리. 극딜 할 때 아이온 쓰셔도 돼요.
두 번.
세 번.
이번에 끝나나요?
아이고.
어우, 씨.
이번에 아마 끝날 거임. 살아남지 마요. 살아났네.
아, 이거 저 혹시 해도 되나요?
이제서
네, 해도 있어요.
오케이.
틴 두 개 깔려 있으니까 틴 최대한 드세요.
이거 좀 모이면 쓸게요.
한 번, 두 번,
한 번. 이거야, 뭐야.
썼어요, 일단.
세 번.
<gasps> 우르르 죽네. 킹님 부활 안 하시는 게?
예. 해도 내성 10초.
극딜 15초 남았어요.
해도 아까 써버렸는데 현상님 달라 해가지고.
아이고, 씨. 갑자기 내가 왜 우주수 나가냐.
한 번, 두 번, 세 번.
극딜 할 때 아이온 쓰셔도 돼요. 평타.
한번.
가운데 오면은 전환성이 걸면 돼요.
오케이. 지금 걸게요.
힐리필 했고.
걸었어요.
오케이.
걸었어요. 걸었어요, 지금.
극딜 보고.
해도 좀 주세요. 해도.
해도 쓰시고 아이온 쓰셔도 됩니다.
해도 쿨이에요, 지금.
이거 끝날라나?
어우, 씨.
어?
아이고 킹님
두 번, 세 번.
아이고. 마지막.
아, 극딜하고 있었는데.
아이고.
딜이 약간 부족하네.
아, 어이없네.
해도 아까 현상님 드려가지고 쿨이었거든. 거의 까비.
아, 링크 50초인데. 그냥 풀고
아이고.
그러니까 아까 부활 안 했으면 좀 좋았을 텐데.
무적 쓸 걸 그랬다.
장병 나올 거고 파일 봐야 돼요.
오케이.
네.
캔슬 안 합니다 이거.
두 번, 세 번.
평타 끝날 때쯤 장병 나오고. 아이고 나 죽었네.
아, 이거 골땡이 못 먹을 것 같은데? 아마.
어?
파일 봐야 돼요. 세렌 아래.
이거 살아야 되지 않나, 낑님 이거? 아이고.
현상님, 아이고.
살아야 되네.
낑님 나가셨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아, 그래요?
예.
네, 죽어있으면 파해 안 돼요.
아. 아, 크스니 나 때문에 죽었구나, 이거.
이거를 경호 보면 깨긴 하거든요.
뭐.
세렌 아래. 세렌 오른쪽 왼쪽 왼쪽 숙여요.
어?
뭐야
아, 이거 왜
어?
뭐야.
뭐야, 왜 죽어?
아 이거 스님 안
왜?
아, 크스님.
안 나가서.
나가가지고.
아.
아 이거 나가셔야 되는데 죽으면 바로바로.
이거 일단
어,
영덱하면 바로 나가야 돼요.
천천히 해볼게요.
이거,
아, 이게 처음 겪는 거라 몰랐음.
이제 존버 하나요?
이거 아, 크스님 괜히 나 때문에 죽었네.
일단 존버하다가
게이지가 괜찮으려나?
일단은 게이지는 아이온들 다 도시지 않나 이번에.
저 돌아요. 저 아이온 돌아요.
이번에 아이온 돌거든요. 아까 극딜을 돌았으니까.
네.
아이온으로 정오 보면은 한 번도 안 죽으면 깨긴 할 텐데.
아, 씨발, 이거 데카 하나 이거 될라나?
사이드 근데 여기서 어지간하면 노르한테 안 맞아야지. 노르 겹쳐 있어서 좋거든요.
오케이.
아유.
다 지웠어요.
티아님 혹시 링카 있으시나요?
그러니까 있어요 지금
네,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티아니.
링카 그냥 on 켜놓으세요, 티아님은. 죽으면 안 되니까. 그걸 나옵니다. 지울게요.
네.
어그로 나네. 어그로 줘요, 어그로 줘요.
오케이.
조심, 조심.
그걸 다 지웠어요.
맞아야 돼. 이거겠네.
16초에 구슬.
어이구. 집중, 집중, 집중.
근데 아까 불기둥 왜 나 두 대 맞는 거 방금
아이고.
아이고, 들어가면 안 됐었네.
제발.
다큰 스크린까지 있었는데.
아, 데카우됐어, 미친.
전현성 아웃했네.